자, 육 번입니다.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고 점 이, 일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모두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은 다음과 같이 x축, 그 다음에 y축을 그린 다음에 몇 콤마 몇을 지난다? 이 콤마 일을 지난다고 했습니다. 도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 여기가 이랍니다. 요 점을 지난다고 하는 원입니다. x축이랑 y축이랑 동시에 접하고. 그럼 어떤 상황이 있냐면은, 자, 요 빨간색과 같이 x축, y축이 접하고 이 콤마 일을 지나죠. 요런 상황이 있고요. 또 어떤 상황이 있냐면 요 파란색과 같은 상황이 있을 것입니다. 근데 여기서 재미난 게 있죠. 어떤 게 재미난 게 있냐면은 이 원의 중심으로부터 이 원은 x축과 y축의 수선의 발을 내린 요 친구의 길이는 어떻다? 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같다라고 말할 수 있죠. 맞죠? 그래서 요거의 길이도 r이라고 할 수 있고 요거의 길이도 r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요 점의 좌표, 요 중심의 좌표는 몇 콤마 몇이다? r, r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중심의 좌표가 r, r이고 반지름이 r이기 때문에 요 원방은 빨간색과 마찬가지입니다. 빨간색과 마찬가지로 얘는 어떻게 말할 수 있냐면은 x 마이너스 요 친구 적어야 되겠죠. r 전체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요 친구 r 전체 제곱 이꼬르 반지름 r의 제곱이다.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친구입니다. 그런데 요 친구가 몇 콤마 몇이 위에 있는 점인가? 바로 이 콤마 일이 이 원 위에 있는 점이라고 했습니다. 그 말은 x에다가 이를 넣고 y에다가 일을 넣었을 적에 등식이 성립한다라는 이야기죠. 그래서 이것을 전개를 하면은 사 마이너스 사 알 플러스 r제곱 더하기 일 제곱하면 일이고 마이너스 이 알 플러스 r제곱은 r제곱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이렇게 없어지고 좌변 내림차순을 정리를 하면 r제곱, 자, 얘 적었어요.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육 알이라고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계산하면은 플러스 오라고 할 수 있죠. 얘가 얼마다? 영입니다. 그래서 이걸 인수분해하면은 알 마이너스 오 곱하기 알 마이너스 일 이꼬르 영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, 자, 요 친구 영 만드는 r의 값은 오이고요. 그 다음에 요 친구 영 만드는 r의 값은 일인 것을 알 수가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아, 어, 요 방정식에 r에다가 얼마? 일 넣은 것이랑 오 넣은 것이 요 빨간색과 파란색을 말하는 것이구나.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정답. 자, r에다가 일을 넣어봐요. 일을 넣으면 어떻게 된다? 원방은 엑스 마이너스 일 전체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일 전체 제곱 이꼬르 일의 제곱은 일. 이게 바로 요 왼쪽에 있는 빨간 녀석의 원방을 말하는 것이고, 이거 또는 또 어떤 게 있냐면은 그 다음에 오를 집어넣은 거. 어떻게? 여기다 오를 집어넣어요. 엑스 마이너스 오 전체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오 전체의 제곱 이꼬르 오의 제곱이니까 얼마? 이십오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요 친구는 누구다? 바로 요 파란 원을 말하는 것이구나.